화이팅!
샷. Nice. 와, 이게 뭐.
오, 오르막 145.
네.
오. 올라가나요?
짧나요?
짧았어요.
많이 짧네.
전슈에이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 잘 맞았어.
샷. 아, nice.
50. 샷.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80m입니다.
몇 번이에요?
8번.
8번. 오.
Nice 임팩. Shot. Nice on.
Good shot.
샷. 나 빼, 나 빼. 오늘 스웨이도 많이 없으시고 좋은데요? 네.
아, 오른쪽?
네.
오.
Nice. Shot.
우와, 뭐야.
와. 샷. 근데 이렇게 쳐야 정상이지. 아, 저 처음에 이렇게 쳐.
Ready. 전슈에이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공략거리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살짝 오해 맞았다. Good shot.
탔는데.
안 좋아, 안 좋아.
아, good shot.
Nice.
이거 넣네.
나보다 더 많이 나갔어.
바람 확인하시고
아이.
와.
<laughs>
나보다 더 많이 나갔어.
Good shot. 아니야, good shot 아니야?
안 맞았어.
한다.
감사합니다. Nice 어프로치.
Nice. 오.
샷. 야, 이제 다 잘 친다.
오, nice.
와, 이제는 긴장하면서 쳐야 돼. 오, 잘 쳤다. 잘 쳤다.
됐죠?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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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 쳤다. 아, 까비! 아, 왜 보기지?
아, 어떡해. Three on 했어요.
Three.
아.
오, 소리 봐.
오, nice.
오, 잘하는 것 같은데?
와, 소리가 너무
오, 130 갔어, 오르막이.
Fairway.
잘 맞았어.
전슈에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오비 지역이라서 위험합니다.
잘 맞았어.
아, 안 돼.
아, 이제 살짝 당겼는데.
올라간다.
아, 까비.
Rough.
까비.
Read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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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가!
아, 까비.
아, 진짜 good shot.
오, 좋았다.
진짜 너무 아깝다.
쳐요 오늘 엄청 잘 쳐.
오, 뭐야?
Good shot. 지금 two on이야. 뻗차냐.
이야.
Nice. 오, 잘 쳤다.
오, 약하다.
들어가라. 들어가. 아, 조금만 셌으면.
까비.
Nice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쳤다가 아, 잘 맞았다.
아,
괜찮아.
Nice.
오, 페어웨이다.
페어웨이, 페어웨이.
Fairway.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오비 지역이라서 위험합니다.
Ready. Ready.
오, 뭔가요? 뭔가요?
우와!
핀발인데?
핀발! 우와, concede다.
오, 들어갔다.
버디, 버디. 와, 들어가는 거야, 이글?
오!
우와! 오!
와!
Nice. Nice.
안 돼! 짧아!
아, 까비요, 까비.
아이고.
나왔어요. Nice. 들어갔다.
뭐야, 뭐야?
와.
컨시드야.
오.
아, 나갔어.
아. Good shot.
아,
야.
여기 진짜 잘 쳤다.
차례입니다. 홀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
안 돼!
아, 너무 셌어요.
까비.
아.
아유,
아, 아까비.
Concede double bogey.
아,
더블.
너무 맞아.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Nice. 우와.
소리 좋았네.
어.
올라갔어요?
샷.
좀만 더, 좀만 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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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 잘 치셨는데 세게 쳤어.
아, 까비.
까비. Nice 파.
Nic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오.
어, 안 돼!
오, 잘 맞았다.
어떡해!
왠지 튕겨 나올 것 같아.
아야야야야야야. 오, 살았어.
Rough.
어머.
어머.
살았어.
<laughs>
아, 안 내려갔어.
쉽지 않다.
어머!
오.
오, 샷.
오.
Nice on.
6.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Ready.
잘 쳤다. 내려오면서.
오.
아,
아, 까비.
Concede bogey.
예.
멀리건 몇 개 썼어?
까비, 까비.
멀리건 하나도 안 썼어?
어.
네.
오.